저도 이렇게 축사를 준비해 왔습니다만은 이거 읽으면 재미없을 것 같고, 왕루신 총영사님이 제가 취임하자마자 교육감 사무실로 찾아왔습니다. 처음 만났는데 옛날 친구 같아요. 인상이. 한국말을 너무 잘하길래 어디서 한국말 배웠습니까? 했더니 김일성대학에서 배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구나 하던 차에 우리 옆에 있는 우리 다나카 총영사는 연세대학교에서 우리말을 배워가지고 두 분이서 우리말 겨루기 한번 하면 어떨까 했던 생각을 했던 <laughs> 적이 있습니다. 아까 총영사님이 임사에서 중국의 관광객들이 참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도 했었지만 사실은 우리 교육 쪽에서도 상당히 가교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얼마 전에 그제 북경에서 두 학교에서 한 20명이 왔다 갔고, 또 우리 아이들이 지금 여기 어찌입니까? 그죠? 녹차 많이 나는데 거기에 이제 한 20명 가 있고, 내일 모레 또 4.3 쪽으로 해서 난징에 또 한 40명 가고, 그다음 가을에 청소년 포럼에 중국의 한 8개 도시에서 한 60명 학생들이 또 제주에 다시 옵니다. 이런 관련들이 우리 총영사님이 다리 역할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참 그 교육 학생들이 교류에 아까 이제 우리 지원교육청과 그 각 성, 이 취향에 맞게 서로 협약하면서 오고가고 있는 이런 점이 이제 걱정입니다. 다음에 우리 새로 오시는 총영사님이 계속 이렇게 할 수 있을런지, 기대가 되고, 아무튼 가시는 길에 정말 꽃길만 있기를 축원하면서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참고로 감사패는 이미 다른 데서 드렸고, 제주도 교육청에서는 뭘 드렸냐면 제주도의 상징인 갈롯 한 벌 드렸습니다. 예, 이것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